그래도 저는 <laughs> 살기 위해서 했는지 어떻게 됐는지 그거를 따로서 했어요.
가만히 있긴 한데 손질 안 해가지고 말로 그러면 내 먹던 물에도 줘야 돼.
아유, 기가 막히지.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지. 엄마 떨어져 가고 뭐.
내 인생을 표현한다는 건 어떤 걸까요?
우리가 인생을 앞을 보면서 그냥 쭉 달려가기만 하잖아요. 그런데 내 인생을 이렇게 표현한다는 건 잠시 멈춰서서 그동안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왔나 좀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?
여러분은 나를 표현해 본 적이 있나요? 인생의 황혼에서 풀어놓는 특별한 그림책 이야기, 지금 시작합니다. 지난 시간 6개월이라는 긴 시간 동안 자신의 이야기를 글과 그림으로 옮기며 믿기지 않은 시간을 보낸 어르신들. 하지만 어르신들에겐 아직 못다한 이야기들이 있는데요. 그 숨은 이야기를 만나러 윤순자 어르신 댁을 찾았습니다. 어르신은 시어머니와의 추억을 그림책에 담았는데요.
이 그림책은 어떻게 만들게 되신 거예요?
뭐를 쓸까 하다가 시어머니를 모시니까 이제 거기에 대해서 쓰게 됐습니다. 많이 편찮으셨어요. 변명도 없이 그냥 사람이 몸이 바짝 말라가시는 그런 상태였어요. 굿도 해보고 별짓 다 했지요.
안 힘드셨어요?
그때는 젊으니까 그렇게 별로 몰랐지만 힘들긴 많이 힘들었죠. 아이를 놓고서 산에를 갔으니까. 김치를 가져갔는데 김치가 꽁꽁 얼었어요. <laughs> 가지고 올라갈 때.
기도를 해야 한다는 보살의 말에 3년을 꼬박 산을 찾아다니며 기도를 하자 시어머니의 병환은 기적적으로 나았습니다.
힘들진 않으셨어요?
선생님들이 숙제를 해오라 그러더라고요. 그래오라고. 그러니까 책에 있는 그 교과서에 그런 장면이 있었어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선 그 시형을 한 거지요.
그림책을 보고 자녀들의 반응은 어땠어요?
<laughs> 엄마가 그랬으니까 우리 아저씨도 보라고 이렇게 줬더니 그냥 거죽만 슬쩍 보고 인계 보지도 않았어요. 그래서 곧 방에다 그냥 뒀었어요. 그런데 막내 아들이 인터넷 다 지 형제들한테 다 올려버렸어요.
우리 여보 최고 한번
<laughs> 우리 집사람 최고예요. <laughs>
그러니까 작가님이 되신 거잖아요.
아이, 쑥스럽게.
네, 어르신에게 이 그림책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?
글쎄요, 제가 <laughs> 그림을 그려보지도 않았고 생각 없이 그랬으니까 좀 기쁘기도 해요, 그게. 응.
시어머님을 많이 아끼고 사랑하셨나 봐요.
글쎄요. 지금 생각하면 그런가. <laughs>
고부의 인연으로 오랜 세월 시어머니의 든든한 울타리가 되어준 어르신. 그렇다면 과연 나에겐 누군가를 돌봐야 한다는 건 어떤 의미일까요?
그러니까 당연한 일일 수도 있지만 나는 쉽게 할 수 없을 것 같은.
이번엔 화초사랑의 진심인 전광욱 어르신을 만났습니다.
많이 키우고
화초를 보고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드세요?
기분 좋죠. 기분 좋으니 키우지. 꽃 피는 꽃이 피고 안 피는 건 잎이 싱싱하고 이렇게 사람 모양으로 관리를 잘하고 맞으면은 그렇게 잘 크는 거죠.
그래서 책 제목도 나는 꽃이 좋아요.
화초를 진짜 사랑하시는 것 같은데 가장 좋아하는 화초는 어떤 거예요?
알로카시아가 꽃 하나 뭐 오래돼 피고 커요 키가. 그래가지고 잎이 키워서 이렇게 잘 크면은 재밌어.
책에서도 화초를 애인이라고 또 표현을 하셨더라고요. 왜 화초를 애인이라고 생각하세요?
너무 너무 좋고 사랑하니까. 그래서 가만히 있긴 한데 손질 안 해가지고 말로 그러면 내 먹던 물에도 줘야 돼.
이 그림책 만드는 게 처음 해보시는 거잖아요. 힘든 점은 없으셨어요?
선생님이 열심히 들어가겠으니까 너무 좋구나 이랬지. 딴 생각 안 하고 그 그림 그리고 저 사진만 보고 <laughs> 그런 생각만 자꾸 딸들한테 보냈으니까 아, 우리 엄마가 그런 걸 다 했네요. 그래.
아니, 어머님 이름으로 책이 나온 거잖아요. 전광옥 작가님으로 이제 책이 나온 거잖아요. 그죠?
그런데 지가 그 이름이 자꾸 남자 이름이래가지고 남자 이름을 지으시면은 공부를 시켰으면 좀 저하게 살았을는지 모르지. 바꾸자면 돈을 많이 줘야 되는데 그래서 안 바꾸는데 시골에 가서 한 10년 넘게 사니 그런 걸 말도 잘 못하겠고 왜 그런 데서 살았는가 이런 생각도 나고.
어르신의 그림책을 보고 그걸 보는 사람들이 어떤 걸 느끼면 좋을까요?
본다고 하면은 이런 기회를 다 못 만나잖아요. 그래서 한 번 이런 기회가 있으면 같이 참석을 하면 좋겠다고 그러지.
어르신의 애인은 꽃. 그런데 어르신은 왜 이렇게 꽃이 좋으신 걸까요?
전광옥 어르신도 다 말씀은 안 하셨지만 이 화초를 정말 아끼고 사랑하게 된 데는 또 뭔가 나름의 이유가 있지 않으셨을까? 이런 생각도 드네요.
이제 마지막 주인공을 만나볼까요? 6.25 전쟁의 참상을 그림책에 담은 최춘자 어르신입니다.
제가 하나하나 여쭤볼게요. 그러면 그렇게 그거 얘기해 주시고 또 다음.
예, 예. 예, 저 평생 처음 이런 거라서 몰라가지고.
이 내용이 불과 어르신이 7살 때 그 어린 나이에 겪으신 일이죠.
아유, 기가 막히지. 뭐라고 말을 할 수가 없지. 엄마 떨어져 가고 뭐.
딱 이 전쟁 이야기를 그림책으로 쓰신 이유가 있으실까요?
우리 둘째 오라버니가 이제 의용군으로 뽑혀가가지고서 내 손으로 총으로 다 이렇게 여길 쏴가지고서 이 손이 병신이 돼가지고서 더 집이 돌아오셨거든. 그러니까 잊을래 잊을 수도 없지.
어르신이 쓰신 이 그림책을 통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었던 내용은 어떤 걸까요?
우리나라 군인들이 많이 희생하고 죽었다는 거. 그게 제일 안타깝고 그거 얘기하고 싶지. 아주 그 개 넘어오는데 시체가 이리 자빠지고 저리 자빠지고 막 이렇게 쌓아놨는데 수수깡으로 이렇게 덮어놨는데 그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시체라고 그래요.
7살 아이의 기억은 70년이 지난 지금도 또렷합니다.
어르신에게 또 한 번 이렇게 그림책을 만들 기회가 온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?
<laughs> 온다면 하도 최유진 선생님 비행기 태워주셔서 또 하고 싶지 그래. <laughs>
그림책을 만들기 전이랑 만들고 나서 좀 달라진 점이 있으실까요?
기분이 좋아요. 얼굴 마비가 돼서 기가 막히게 저가 고생을 많이 했거든요. 1년 동안에. 근데 그 기분이 좋으니까 이것도 빨리 낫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밥상공동체 복지관을 평생 못 잊는다고 생각하고 있어요.
작가님 되신 거 축하드려요.
아유, 너무 과찬의 말씀을 해주시네.
이제 최춘자 어르신이면서 최춘자 작가님이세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유. 이거 뭐 아무것도 아닌 걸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기 내가 전쟁을 한 사람이 한테 하면 보람이 있을 것 같아. 참전 용사들한테.
코로나19 때문에 1년 반 이상을 내 의지와 상관없이 어떻게 보면 자유롭지 못하고 억압을 받고 있잖아요. 물론 전쟁에 비할 순 없지만. 근데 이거 몇 배 이상의 아픔과 고통과 슬픔을 겪은 거겠죠? 지금도 전 답답하고 막 화가 나는데.
주마등과도 같았던 인생길을 되돌아보며 사연 많고 탈 많았던 삶의 이야기들을 아낌없이 들려준 세 분의 어르신. 어르신들의 이야기가 있어서 우리는 행복했습니다.
제가 경험해보지 못한 어르신들의 그 깊고 깊은 인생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고, 그림책이 좋아요 하면서 막 순수하게 웃으시는 그런 모습들에서 정말 많은 걸 보고 느끼고 배웠거든요. 그래서 오늘을 그림으로 남긴다면 제 얼굴에 마음을 진짜 크게 그려서 그래서 행복해진 모습을 그리고 싶어요.